광주 엠비씨 일 분 건강정보. 전체 임플란트로 백 세까지 튼튼하게.
치아가 손상되면 예전에는 틀니를 착용했는데요. 요즘은 자연치아와 유사한 전체 임플란트가 대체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전체 임플란트 시술은 여러 개의 인공치아를 심는 것이 힘들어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디지털 가이드 분석으로 환자의 잇몸뼈, 신경 위치 등을 파악한 후 안전하게 시술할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한 번에 여덟 개에서 열 개 정도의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어 치료 기간이 짧고 일상 복귀가 빠른 편인데요. 고난이도 수술이기 때문에 디지털 가이드 수술 경험이 많은 치과 전문의를 찾아야 합니다. 올바르고 정확한 진단으로 튼튼한 치아를 가꿔 나가시길 바랍니다.
광주 엠비씨 일 분 건강정보. 전체 임플란트로 백 세까지 튼튼하게.